오. 안녕하세요. 캠핑프로예요. 아, 마스크 써야 돼. 잠깐만, 마스크 쓰고요. 자, 여기 일요일날 아침이에요. 지금 일요일 아침인데 캠핑장에 지금 왔어요. 텐트를 쳐놓고 왔잖아요. 쳐놓고 왔는데 그게 타프 스크린이다 보니까 눈이 많이 오면은 그 천정이 타프가 무너질 수도 있고 폴대도 부러질 수도 있고 쌓이면은 눈이 쌓이면 그래가지고 잠깐 들렸어요. 잠깐 지금 들려가지고 텐트를 접든지 텐트를 이사를 하든지 오늘 그러려고 일단 왔어요. 왔고요. 일단 왔고 여기 들어간 입구예요. 입구고요. 보시면은, 자, 보시면은 오늘도 아무도 없죠? 아, 저기 앞쪽에 저기 카라반 한 대 와 있네요. 카라반 한 대 와 있고, 여기도 오늘 아침까지 있었던 것 같아. 오늘 아침까지 있어가지고 여기 접고 간 것 같고, 우리 저기 텐트 보시면은 지금 좀 많이 쳐져 있네, 바깥에가. 그죠? 눈이 쌓여가지고 쳐져 있는 거예요. 쳐져 있는 거고, 이것을 오늘은 이걸 가지고 겨울을 못 나기 때문에 이걸 텐트를 접던지 아니면은 텐트를 큰 걸 하나 다시 갖고 왔으니까 텐트를 바꿔가지고 이사를 하던지 그럴 거예요. 이사를 하고 일단 안에 상태 한번 볼게요. 야, 이거 눈 많이 왔죠 여기? 어우, 오, 우리 차도 지금 여기 엄청 더럽죠. 여기 오는데 많이 힘들었거든. 아, 보시면은 저 보면 중간이 많이 쳐져 있잖아요. 저기에 언젠간 폴대 구멍 있어. 그 타프랑 폴대 구멍이랑 꽂아야 되잖아요. 꽂아 놓은 상태에서 거기가 찢어지는 거거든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봐도 옆으로 이렇게 보면 옆으로 이렇게 많이 누웠잖아. 그죠? 무거워서 안 돼, 이거. 안 되고 일단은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번에는 고양이 새끼들이 와가지고 라면 같은 것을 주워 먹었더라고. 그래가지고 괜찮네요. 괜찮고, 여기 지금 바닥 작업하려고 이거 보온 매트 같은 거 이런 거 사다 놨어요. 사다 놓고 이제 난로를 잠깐 펴가지고 이것을 텐트를 좀 말리고 좀 해야 될 것 같아. 상태가 이러니까, 그죠? 안 좋으니까 일단은 텐트 정리 한번 할게요. 정리 한번 하고 텐트를 바꾸든지 뭐 텐트를 접고 그냥 가든지 할 테니까 영상 여기서 접을게요. 다음에 뵙죠. 캠핑프로였어요.